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 두 번이나 하네요. <laughs> 하루에 방송 두 번 한 적까지는 없었는데, 제가 원래 내일 전시회, 끌림 손뜨개 인형 전시회를 내일 갈 예정이었는데 내일 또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일단 오늘 와봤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바우처가 보이시죠? 지금 소리가 실외라서 잘 안 들리실 수도 있는데 살짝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혜화동 사거리예요. 혜화동 사거리고 1번 출구에서 쭉 올라오시면 이 사거리에 동성중고등학교가 있거든요. 동성중고등학교에서 도시자마자 혜화아트센터가 있습니다. 8번째 전시회고요. 제가 살짝 전시회 어떻게 하시면 될지 그런 것들 살짝 라이브 방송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벌써 8번째죠. 축하드립니다. 8번째 전시회. 한번 제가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라이브 방송은 제가 유튜브 통해서 다시 한번 또 업데이트 해드릴 거니까요. 만약에 못 보시는 분들 있으면 유튜브 통해서 다시 보실 수 있기를. 이번 전시회는 2019년 12월 13일 오늘이죠. 금요일부터 12월 18일 수요일까지 좀 길게 하죠. 네, 마지막 날은 오후 4시까지만 전시를 하고요. 혜화역 1번 출구에서 2분 정도, 도보 2분 정도 실바람과 함께하는 네, 끌림 손뜨개 인형 페스티벌입니다. 살짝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내일 오려고 그랬는데요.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지금 왔어요. 그래서 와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화환도 이렇게 보이시고, 네, 한번 들어오시자마자 두 곳으로 나뉘는데 이쪽 편하고 이쪽 편 이렇게 두 곳으로 나뉘어요. 두 곳으로 나뉘는데 일로 들어오시면 작품들을 바로 관람이 가능하십니다. 네. 손뜨개, 끌림 업체 자체가 손뜨개 인형실을 위주로 작업하시고 인형을 이제 강습하시는 아카데미예요. 아카데미다 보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예쁘게, 네, 예쁘게 작품들을 전시를 해놓으셨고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크리스마스 컨셉에 루돌프도 너무 예쁘죠?
네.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 벽난로, 소파도 그렇고 다 손뜨개로 뜨신 거예요. 네. 가족분들하고 오셔서 같이 보셔도 참 좋은 전시회입니다. 네. 그리고 이날 이렇게 오시면 이제 작가분들이 옆에서 이제 이 작품은 어떤 작품이다 이런 설명도 같이 들으실 수 있고, 네. 참 예쁘죠? 여기 오시면 저희 실바람 섬유 실도 받으실 수 있어요. 일찍 오시면요. 그래서 실바람 섬유에서 이제 후원을 해드렸던 실들 위주로 해서 받아보실 수도 있고, 아, 이건 정말 정말 멋있죠? 알라딘? 영화 너무 재밌게 잘 봤는데, 이건 또 이제 귀신 컨셉의 예쁜 전시네요. 야, 척키도 있고 너무 귀여운 거 아닌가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마릴린 먼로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 DYHDYJ님도 저도 방금 다녀왔는데 라고 하시네요. 네, 저 지금 금방 왔어요. 보시면 테디베어 시리즈도 보실 수 있고요. 수면사로 뜨신 건가? 민키 같은 걸로 뜨신 것 같은데 굉장히 예쁘네요. 그리고 빨강머리 앤하고 다이애나 디테일도 이거 어떻게 뜨셨는지에 대한 약간 그런 정보도 여기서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오늘은 이게 짐벌 같은 걸 못 갖고 오고 그냥 핸드폰 들고 찍고 <laughs> 있어가지고 떨리는 반응이 있더라도 좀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실 수 있고, 이게 여기가 이제 전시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아미구루미 마스터 이제 관련돼 가지고 단계별 수업도 가능하신 아카데미니까요. 오셔서 전시만 보시지 마시고 여러 가지 뜨개 정보도 같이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쪽 오시면 이쪽에서 이제 구스나 이제 도안책 이런 것들을 저렴하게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네.
끌림 코바늘 인형 도안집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행사하는 동안에 이렇게 세트로 해서 구매가 가능하신 거예요. 맞죠? 설명 살짝 해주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하십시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그래서 저쪽에서는 이렇게 전시를 관람하시고 이쪽으로 넘어오셔서 인형 관련된 뜨개 도안집들을 구매 가능하세요. 여기 또 보시면 실바람섬유 골든실을 이제 5만원 이상 구매하시면은 한 벌씩 이렇게 같이 패키지로 드리는 그런 것도 행사도 하고 계시고, 이쪽도 살짝 보여드리면 와, 여기도 전시가 굉장히 예쁘게 잘 이루어져 있네요. 와, 제가 또 이거 다 보여드리면 여기 오셔서 보시는 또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살짝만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네, 굉장히 예쁜 전시회고요. 이번 전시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2019년 12월 13일 오늘부터요. 12월 18일 다음 주 수요일까지 전시를 하고요. 아침 10시 반에 오픈을 합니다. 여기 전시회가 항상 마찬가지인데 여기 오시면은 그 줄을 쭉 서 계세요. 아침에 오시면. 그게 왜 그러냐면 선착순으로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제 뜨개실을 같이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이벤트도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많이들 오셔서 저희 실바람 섬유가 후원해드린 실들, 그리고 같이 예쁜 전시, 그리고 인형에 대한 약간 그런 정보들, 도안책 이런 거 다 저렴하게 얻어가실 수 있는 페스티벌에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혜화역 1번 출구에서 도보로 2분입니다. 지금 니팅 쌍디님도 <laughs> 저는 이곳에서 지금 지킴이 하고 있어요 라고. <laughs> 아, 네. 그리고 네, 제가 리플 하나하나 지금 다 못 읽어드렸는데, 이게 다음 주 수요일까지, 원래는 이게 주말간으로 이용해서 끝나는 전시였어요. 저희가 작년도 같이 하고 재작년도 같이 하고 그랬었는데요. 올해는 저희는 부스는 안 들어가고 이제 대신에 후원만 해드렸어요. 오시면은 혜화아트센터 보이시죠? 이쪽에 오셔가지고 같이 즐거운 전시, 주말간 혹은 이렇게 오셔서 주말간 좋은 전시 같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 코엑스에서 하는 핸드메이드 페어도 소개해 주시나요? 네, 다음 주 코엑스에서 하는 핸드메이드 페어도 제가 목요일 날 오전에 제일 먼저 들어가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핸드메이드 페어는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라이브 방송으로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거래처분들도 많이 들어가 계시고 그러셔가지고요. 그날은 제가 좀 소개도 많이 해드리고 그러려고 그래요. 그리고 또 알려드릴 부분이, 네, 코엑스에 제가 아침에 일찍 갈 거거든요. 거의 10시, 10시 반 막 이때 갈 건데, 저 미리 갈 때 아는 척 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맛있는 커피 한 잔씩 사드릴게요. 따뜻한 커피. <laughs> 너무, 너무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면 안 되니까 마스크 끼고 가겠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그날 이제 가시는 분들 중에 저 이제 인사해 주시는 분들 제가 커피 사드릴게요. 네. <laughs> 아무튼 끌림 전시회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 영상은요, 제가 이거 뭐 물론 퀄리티 좋은 영상도 아니고 그렇지만 홍보가 조금이라도 더 되실 수 있도록 저 유튜브를 통해서 바로 업데이트 해놓겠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오늘도 좋은 즐거운 저녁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 전시회 오세요.